아, 나 이런 거 존나 싫은데 총싸움. <clears throat> 나 운이 좋긴 한데.
자기장도 좋았다.
그쪽으로 많이 간다. 그쪽으로 색깔한 것 같은데? 아니다. 이쪽으로 하나 오네.
제발 총.
하나가 이상한 게 오는데?
아, 네, 잠깐만. 아, shift tab.
여기 내렸어요.
여기 앞에.
잠시만.
확
아, 네, 설정, 설정 좀 해야겠다.
화면 기절.
shift tab 이거 어떻게 설정하더라?
끝.
나이스.
너
어.
끝났어?
응.
저 설- 설정 어디서 하지, 이거?
좋아요.